일단 말이 필요 없는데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말도 안 돼. 우와. 잡았어, 잡았어! 어머, 잡았어!
형 말도 안 돼, 와.
잡았어, 잡았어! 어머, 잡았어!
형 말도 안 돼, 와. 예? 아, 아. 와. 어. 야, 지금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야, 힘이 진짜 좋으시다.
김밥, 김밥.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건 디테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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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야, 말도, 말도, 말도 안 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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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이대로 유지하는 거. 어, 아니래. 어? 어?
나, 나 이빨 떨어지는데.
코 조심해. 혓바닥을 내, 혓바닥을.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번에 뭘 집어요?
자, 이번에는 콩을 집겠습니다.
콩 잡는다는 건
아니, 일반 젓가락으로 대체 잡기 어려워요.
저도 저거 스물네 살 때 처음 잡아봤어요, 젓가락. 잡았어!
아!
처음 잡아봤어요, 젓가락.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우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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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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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잘 먹어.
소지야, 소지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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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줘야 돼요.
어, 어. 야, 아직 콩도 먹고 젓가락으로 인중을 쳤어.
야. 지금 한두 번도 아니고 이미 지금 아기에 지금 이게 힘이 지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만두.
우와,
야. 아, 어떻게 이게 정확하죠? 우와.
先先抓，先抓右边的那男生，然后在左边。
누구한테 줄지도 기대돼. 맞아, 누구한테.
저요? 저 안 먹는데. 아, 어떻게 먹어?
조심하세요, 입 조심하세요.
왜냐면
下一个麻婆豆腐，谁爱吃呢？
마파두부는 이 두부가 힘이 없어가지고 눌, 이게 젓가락질 하면요 이게 눌러져가지고 이게 잡기 어려워요.
어, 잡아, 잡았어. 한 번에. 해리, 해리, 해리.